아뜨만 집착을 없애라 이렇게 나왔고, 아에 대한 집착을. 그 다음에 그 후에 경전에 악연을 없애라 이렇게 나왔죠. 아뜨만 견해. 그리고 드디어 견해에서 그 다음 경전에 뭐라고 나왔냐면 아뜨만과 아나뜨만, 아와 비아는 같은 거다라고 나왔어요. 이 비아라고 나온 게 그래도 금강경엔 이 아나뜨만을 아직 무아라고 나오진 않았어요. 이거 지금 지구에서 무아라고 쓰는데 금강경의 한자로는 비아라고 나왔어요. 유아 즉 비아, 한자로 이렇게 나왔어요. 기억들 아십니까? 유아, 입술 유자. 유자 빼고는 아직 비아, 아는 곧 비아다. 아이꼬르 비아다. 아뜨만 이꼬르 아나뜨만이다. 너무 당연한 게 앞에 그래서 견해까지 간 거예요. 순차적 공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아상을 없애라 했을 때 처음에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에가 아니라 지금 금강경 해석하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해요. 아상 없애라 하니까 이거 없애라는 거예요. 아뜨만상. 왜? 지구에서 이거 지금 무아라고 하잖아요. 그럴까봐 금강경에서 뭐라고 합니까? 아뜨만 견해를 없애라 하면서 견해는 늘 한 쌍 맞습니까? 누가 이게 맞다 하면은 누군 틀리다 하는 거죠. 그게 틀리다. 이게 견해죠. 아뜨만이 맞다 하면은 견해는 또 하나가 반대 견해가 뭐죠? 아뜨만이 틀리다잖아. 그거를 틀리다를 아뜨만이 맞다, 아나뜨만이 맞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그게 견해예요. 그래서 더 나아가 아뜨만과 아나뜨만은 이꼬르다 이렇게 나오죠. 칠판에. 이꼬르다에서 끝났습니까? 저기서 끝난 게 아니죠. 그래서 어쩌라고? 아뜨만도 no, no 영어에 아니고 아나뜨만도 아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쩌라고? 지금 나온 니르바나 아뜨만, 니르바나 안 아뜨만 둘 다 아니니까 완전히 불어서 끄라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거를 지금 이해한 사람들은 이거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방송 나가면 지구에서 나 다 욕할 거예요. 대부분이. 여기 계신 분들 빼고 우리 아프리카 듣는 분들 빼고. 왜? 지구에서는 이걸 다 무아라고 하고 있고 이게 지금 지구 전체의 법이 됐기 때문에.
이건 공식이 틀려요. 잘못된 공식이에요. 지금 쭉 봐오셨잖아요. 법도 버리고 비법도 버리고, 앞에 얘기했어요. 상도 버리고 비상도 버리고. 상을 버려라 하니까 지구에서는 어떻게들 이해한 거냐면, 이게 지금 상이고요. 요게 상 아닌 거예요. 상 아닌 거. 상을 버려라 하니까 이것만 버리는 줄 알아요. 상이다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져 있죠? 상과 상 아닌 거. 이게 둘 다 상이잖아요. 그래서 구마라집 스님도 실수했던 게 상을 상 아닌 거, 비상으로 보면 여래를 본다고 비상을 좋은 거로 써셨어요. 이게 지금 이거를 무아로 쓰는 오류가 어제 오늘에 벌어진 게 아니라 1700년이 된 거예요. 구마라집 스님 온 지가 1600 한 얼마가 되니까. 1600년 동안 경전을 이해를 못한 겁니다. 물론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상에 나가면 테레비나 이런 나를 욕하겠지. 세상이 이해 못한 게 아니라 순이라 이놈아, 네가 엉터리다 이럴 거예요. 그게 경의 앞에 비방받을 거다. 이 법을 자세히 설하면. 왜냐하면 뭐지요? 뭐 가마귀가 있는 데만 뭐가 가면 백론가 백조인가, 그 미운 백론과 백조가 되는 거예요. 틀린 게 되는 거예요. 1600년, 1700년을 이렇게 잘못 써왔는데 누가 지금 여기다 아니요 하면은 버틸 수 있겠어요, 사실은. 그러나 지금 보시다시피 이 한 문장만 나온 게 아니라 계속 지금 여기 아트마상을 버려라, 아상을 버려라, 아집착을 버려라, 악연을 버려라, 견해란 무엇인가? 아트만과 아나트만이 둘 다 견해다. 노 아트만, 노 아나트만, 니르바나 아트만, 니르바나 아나트만. 여기까지 전체가 구성이 이렇게 됐다는 걸 보면 이것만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왜 이렇게 부처님 말씀이 별것도 아닌, 어떻게 보면 별게 아닌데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잘못 해석될 수가 있겠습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 도대체 그 비밀은 어디에 있나? 라고 이제 사유를 우리가 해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요 아나트만은 지구에서 현재 무아라고 해석하고 있는 단어인데 그게 아니다. 먼저 이걸 이해하시고, no 아트만뿐이 아니라 no 아나트만, 무아라고 해석하고 있는 이것도 없애라. 그게 아트만이다. 궁극이다. 언어로는 모순일 수 있어요. 아트만도 버리고 아나트만도 버렸는데 그게 아트만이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반쪽짜리 아트만이란 단어와 여기에 궁극이라는 아트만 단어는 다른 뜻이죠. 예. 법도 버리고 비법도 버려라 할 때 여기 법은 비법의 반대인 반쪽이죠. 법도 버리고 비법도 버려라. 그게 불법이다. 둘 다를 버리는 게 법이다 할 때 이 법과 둘 다 버려라는 법은 다른 뜻이죠. 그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일체 법들은 니르아트만이다는 니르아트만만이 아니라 니르 아나트만까지 불었거라 그 뜻이고요. No bhava 존재, no abhava 비존재, 둘 다 불었거라. 존재와 비존재를, 그게 굳이 단어로 얘기하면 아트마 바바, 궁극의 존재가 된 거다. 이거 존재가 아니죠, 사실은. 단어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스스로 전체 형체 없는. 그러므로 일체 법들에서 니르아트만, 니르 아나트만, 예, 그런 뜻이고, 이건 그냥 읽어보셔요. 읽어보면 다 이해되는 거고요. 이거 하면 시간이 너무 가기 때문에. 자, 무아인 법들, 요 단어인데, 요거 앞에서 보면은 요건 이렇게 나오진 않고, 그렇게 나오네. 근데 앞에는 일체의 법들은 무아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일체의 법들은 무아다와 무아인 법들, 여기에 빼진 게 무아인 일체의 법들 두 개를 이렇게 바꾼 거예요. 도치시킨 거예요.
둘 다는 같다를 이해시키려고 부처님이 이렇게 얘기하신 겁니다. 일체의 법들에서 아까 니르아트만, 니르사트바, 니르지바, 니르뿌뚜깔라 뭐가 됐던 법들, 요소들에서 일체의 요소들을 니르바나 시켜라 해요. 지금 니르아트만뿐이 아니라 니르 요소들이에요. 니르 요소들 어디서? 법들에서, 요소들에서. 대념적용 잠깐 샛길로 빠집니다. 즐거움을 소멸해야 해탈인데 어디서? 즐거움이 있는 이 세계에서. 이렇게 나오죠. 즐거움이, 어이, 그럼 무슨 말이야? 즐거움이 없는 지옥에서는 즐거움들을 소멸할 수가 없어요. 지옥에 즐거움이 없는데, 고통뿐인데, 뭔 즐거움을 소멸해? 달콤함이 있는 거기서 달콤함을 인욕해서 소멸해 해탈이다, 그 소리예요. 즐거운 거리들이 많은 거기서 즐거움을 참아야 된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지금 요소들이 있는 이 세계에서 요소들을 니르바나 시켜야 된다. 법들, 요소들. 일체의 법들, 일체의 요소들이 있는 거기서 요소들을 니르시켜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법들에서 존재와 비존재를 모두 풀어서 끈 것. 자, 그러면 지금 제법무아가 금강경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제법은 똑같죠. 사르바 담마예요. 문제는 보시라. 금강경엔 제법에서 니르아트만 시켜란데 초기경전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안 아트만. 물론 이 문장 앞에는 늘 나와요. 제행무상, 일체개고, 제법무아 다 들어보셨죠? 삼법인. 삼법인이라는 건 윗바사나를 대승의 단어로 만든 거예요. 초기 경전의 윗바사나를 대승에선 삼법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은 단어예요. 부처님이 정의하셨어요. 단어는 달라요. 뜻은 같은 거예요. 부처님께서 윗바사나란 모든 형성된 것들은, 모든 요소들은, 모든 조건 지어진 것들은 변한다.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요소들의 가장 기본 단위가 이거와 반대야. 조건 지어진 것도. 변한다. 변하지요. 이게 큰 놈이었다, 이게 작은 놈인데 이게 더 큰 놈이 될 수도 있고. 변한다. 늘 변하는 것은 여기 안 나오지만 죽지요.
변하고 죽는 것은 괴로움이다. 변하고 괴로움인 것은 궁극이 아니다. 궁극이 아니다 할 때 나온 게 안, 아트만이에요. 즉 여지껏 우리가 제법무아라고 한 건 아나트만을 지구에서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무아. 잘못 해석한 거예요. 이거 제법무아가 아니라 변하고 괴로움인 것은 아나트만이다. 아트만이 아니다. 그 소리예요. 궁극이 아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삼법인을 재행무상, 일체개고, 제법무아가 아니라 제법은 아트만이 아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금강경은 진짜로 제법무아를 밝힌 거예요. 사르바, 다르마, 니르아트만. 어디를 겨냥하고 앞에 나오잖아요. 수보리님이 2500년 후에 누가 이걸 이해하겠습니까? 부처님께 여쭙잖아요. 이해하는 자가 있다면 희유한 자입니다. 부처님이 그런 말을 말하 그런 자가 있을 것이다. 아니, 수보리님도 질문이 묘해요. 2500년 후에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마치 이해할 자가 없다 이런 질문 같아. 근데 거기에 이해할 자가 있다는 거를 안 게 이거 참 묘한 질문이죠. 왜 2500년을 후를 겨냥해? 5만 년 후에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이러든지 500년 후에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이러면 되는데 2500년 후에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알고서 질문했다는 거죠, 지금. 이해할 자들이 나온다. 근데 왜 그런 질문을 묘하게 하죠? 부처님 대답을 기다리느라고. 그런 말 마라. 그런 자들이 있다. 그런 자가 있다. 그들은 많은 부처님을 섬긴 거다. 그는 깨달을 거다. 이 질문을, 이 답을 받기 위해서 2500년 후에 누가 이해합니까? 자, 돌아와서 2500년 후에 제법무아가 뭐야? 사르바 담마 아나트만, 이게 제법무아가 아니다 이 소리예요. 이거 얘기하려고 지금 수보리님이, 부처님께서 사르바 담마 아나트만이라고 나왔습니까? 니르아트만. 이렇게 지금 정법이 쓸 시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밝히신 거고요. 초기경전에 비도군 재행무상 일체개고, 그러니까 이것은 제법무아가 아니라 제법은 아뜨만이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뭔 소리냐? 순일이가 밑에 하나 더 붙였어요. 오온들은 이렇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법계, 이세계, 그건 세상이죠. 이 꼴은 오온들입니다. 전체의 오온들, 존재들, 비존재들, 이 세계. 오온들은, 초기 경전은 오온들은 아뜨만이 아니다 한 거예요. 오온들은 무하다 한 게 아니고, 그게 왜 그런지 여기서는 좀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살펴봅니다. 일단 초기 경전에 많이 나오는 것이 오온들은 나의 것이 아니고 오온들은 나가 아니고 오온들은 나의 아뜨만이 아니다. 이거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 문장이에요. 거기에 이 아뜨만이 아니다 와 아까 제법은 오온들은 아나뜨만, 그게 무하다가 아니라 여기와 같이 아뜨만이 아니다예요. 이걸 살펴봅니다. 이게 뭔 차이인가? 자, 아따를 등불로 삼은경, 빨리어니까 이제 드디어 아따로 나옵니다. 빨리어는 아뜨만이 아따예요. ATTA. 산스크리트는 아뜨만 내지 아뜨마예요. 아따를 등불로 삼은 경, 아뜨만을 등불로 삼은 경입니다. 옆에 표시해놨습니다. 쌍유타 니까야 22-43. 비구들이여, 아따를 등불로 삼고 아뜨만을 귀처로 삼아 머물고 다른 것, 아뜨만이 아닌 것을 그냥 여지껏 아뜨만 아뜨만 했기 때문에 아따를 아뜨만이라고 할게요. 똑같은 거예요. 아뜨만이 아닌 것을 귀처로 삼아 머물지 마라. 법을 등불로 삼고 법을 귀처로 삼아 머물고 다른 것을, 법 아닌 것을 귀처로 삼아 머물지 마라. 자, 여기까지 먼저 봅니다. 이게 우리가 잘 아는 자등명, 법등명입니다. 스스로 자자를 써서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아라. 더 나아가 스스로를 귀처로 삼아라예요. 이게 지구에서 지금 무아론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거 순일이가 직역한 거고 지구에서는 이렇게 해석 안 해요. 경전 보셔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아따를 뭐라고 돼 있냐면 스스로라고들 썼어요. 스스로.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여기를 남을 어디야? 아, 여기가 아니구나. 자, 잠깐만요. 이걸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로 했고, 여기 다른 것, 아따가 아닌 것은 남이라고 했어요. 남. 즉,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남을 등불로 삼지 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뜻으로 썼는지 아시겠죠? 아따 같은 거 없다 이 소리예요. 아뜨만을 인정 안 하거든, 무아론은. 그래서 인정 안 하니까 신조어를 만들었어요. 여기에 아따는 재귀대명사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복잡하니까 재귀대명사 아실 필요 없어요. 그냥 무슨 뜻이냐면 아뜨만, 아따, 궁극 이런 얘기한 게 아니다. 부처님이. 그냥 나 자신을 귀처로 삼고 내 안에서 공부하고 남들한테서는 귀처로 삼지 마라. 이렇게들 해석한 거예요. 뭐 일정분 해석이 되죠. 왜냐하면 아따를 귀처로 삼고 아따가 아닌 것은 다른 것은 귀처로 삼지 마라. 그 다른 것이 앞에가 아따를 아따로 해석하게 되면 아따를 귀처로 삼아라 하면은 그 뒤에는 다른 것, 아따 아닌 것이 돼요. 그런데 아따를 스스로로 의역해버리면 그럴 수도 있어. 스스로를 귀처로 삼고 스스로가 아닌 것이니까 남이 돼버리죠. 이거 의역이에요. 그러면 이것만 살펴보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대목에 요약하면 무아론자들은 아따를 인정 안 하니까 그냥 남을 본보기로 삼지 말고 나 자신을 공부해라 그 얘기로 해석합니다. 그 뒷문장을 보면 그건 읽어보셔요. 그 뭐냐면 여기까지는 아따를 귀처로 삼는 자들은 절망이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아따가 아닌 것을 귀처로 삼는 자들은, 등불로 삼는 자들은 근심, 탄식, 절망이 생긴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자, 그러면 우리들은 괴로움이 있죠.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 한마디로 괴로움인데 우리는 왜 괴로움이 생겨나는가? 괴로움이 무엇으로부터 생겨나는가? 여기 배우지 못한 범부는 몸을 아따라고 관찰하고, 몸을 가진 것을 아따, 몸이 아따 안에 있다, 몸 안에 아따가 있다라고 관찰한다. 그러나 그의 그런 몸은 변하고 죽는다. 다른 형태로 변하고, 그래서 괴로움이 생겨난다. 자, 몸뿐이 아니라 느낌, 인식, 의도, 아르마리, 아뢰야식 나옵니다. 즉, 오온들, 색수상 행식을 아따라고 잘못 관찰하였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겨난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전체 문장을 요약한 겁니다. 오온들은 색수상행식은 몸, 느낌, 인식, 의도, 아뢰야식 하나의 존재를 이루고 있는 요소들이죠. 맞습니까? 사람뿐이 아니라 신들도 오온으로 이루어져 있죠. 오온, 신들, 이 세계의 존재와 비존재의 모든 오온들을 아따라고 궁극이다라고 잘못 관찰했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겨난다. 그러면 괴로움은 어떻게 하면 없어지죠? 오온들이 아뜨만이 아니다 라고 제대로 관찰하면 괴로움이 소멸한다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보시면, 그러니까 오온들은 아뜨만이 아니다. 이 아나따가 여기에 문장은 오온들의 무상함, 변함과 변화와 빛바램과 소멸을 체득하여 그 모든 오온들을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변하기 마련인 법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반야로 보는 자들은 괴로움을 버린다. 그게 오온들은 나의 것이 아니고 오온들은 나가 아니고 오온들은 나의 아따가 아니다. 아나따다, 아나따. 무아가 아니라 오온들은 나의 아따가 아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눈치들 채셨습니까?
이제 요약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 자, 아따를 등불로 삼고 요거만 보시죠. 다른 것을 아따를 귀의처로 삼고 다른 것을 귀의처로 삼지 마라. 이 부분만 보면 됩니다. 지금 여적 본고에서 다른 것이 뭐였어요? 지금 앞에 살펴봤어요. 아따가 아닌 다른 게 뭐였죠? 예? 색수상행식이었어요. 색수상행식을 아따로 잘못 관찰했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 이거잖아요. 이거 대구법이에요. 이거 하나의 경이에요, 지금. 좀 이따 다시 한번 더 살펴보세요. 앞에는 아따를 귀의처로 삼아라. 뒷문장은 다른 것, 다른 것은 귀의처로 삼지 마라. 그 다음에 이어진 문장이 다른 것이 뭐냐? 색수상행식이 다른 거예요. 아따와 다른 것. 왜? 색수상행식을 아따로 잘못 관찰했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긴다니까. 대구법, 아따를 귀의처로 삼아라. 아따. 다른 것을 귀의처로 삼지 마라. 다른 것. 색수상행식을 아따라고 잘못 관찰하는 게 색수상행식을 귀의처로 삼은 거죠. 보시라. 이거 굉장히 쉬운 문장인 게, 그러면 앞에서 재귀대명사가 성립이 돼요? 뭔 소리냐? 세상에서 해석하듯이 스스로를 귀의처로 삼고 남을 귀의처로 삼지 마라 했는데, 아니 색수상행식이 남입니까? 좀 전에 색수상행식을 잘못 관찰했다, 아따로. 색수상행식이 남인가요? 지금 앞에 세상 해석이 스스로를 나 자신을 귀의처로 삼고 남을 귀의처로 삼지 마라 하면은 그 뒷문장이 남을 나와야 되잖아. 남이 아따가 아니다 하고, 나 바깥의 사람들은 다 아따가 아니야 하고. 남은 전혀 안 나와요. 뒤에 문장에. 색수상 행식을 아따라고 관찰한 게 잘못이다. 즉 여기 남이다라는 문장이 나야, 나. 색수상 행식. 거기 문장들 한번 다시 보셔요. 그럼 뭔 뜻이에요?
명백하게 재귀대명사가 아닌 거예요. 그래, 그렇게 해도 좋아. 자, 스스로라고 해보죠. 세상에서 하듯이. 스스로를 귀의처로 삼고, 그럼 여긴 바뀌어야 돼. 남을 귀의처로 삼지 마라가 아니라 스스로를 귀의처로 삼고 나라고 하는 색수상 행식은 귀의처로 삼으면 안 된다. 남이 아니죠. 이거 전부 다 나네. 스스로를 귀의처로 삼고 또 스스로라고 여기는 색수상 행식은 귀의처로 삼지 마라. 이거 아따가 아니다 이 소리 아닙니까? 그러면 돌아옵니다. 자등명 여 부분이 재귀대명사로 스스로를 귀의처로 삼고 남을 귀의처로 삼지 마라. 이 해석 잘못된 거죠. 이거 의역이에요. 지금 스스로를 귀의처로 삼고 직역은 아니 아따를 아따가 아닌 것 다른 것은 귀의처로 삼지 마라. 그러면 뭐가 아따가 아닌가? 색수상 행식인 오는 아따가 아니다. 이 문장이죠. 그러면 연결해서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서 색수상 행식의 오는 아뜨만이 없다고 하셨습니까? 부처님이? 아따가 아니다 그러셨어. 뭔 차이냐? 세밀하게 들으셔야 됩니다. 없다라는 단어는 말이에요. 그냥 앞에 문장 없고 뒤에 문장이 없을 때에는 없다는 그냥 없다예요. 아무것도 없다야. 그렇죠? 그러나